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고지론과 미답지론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어, 고지론은 들어보셨나요? 기독교인이 세상에 있는 고지를 점령하면 그 전투를 이길 수 있고 또 영토를 장악하고 확장하기가 훨씬 쉬워진다, 뭐 이런 얘기인데, 이런 걸 주장하는 분들이 삼일교회 전병욱 목사, 지금 뭐 홍대 세교회인가로 갔죠. 그리고 어, 동안교회 김동완 목사님, 아, 김동호 목사님이죠. 뭐 높은 뜻 숭의교회로 해서 지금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예, 교회를 나눠가지고 계속 하고 계시는데, 사실 세세하게 논박하고 말만한 내용의 어떤 성경적이거나 또는 신학적 주장은 전혀 아닙니다. 그냥 이성적으로 생각할 때 그 자리가 유리하다라는 주장이죠. 세상의 정점에 선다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에 도움이 되겠는가? 뉴스 앵커나 또는 정치인의 화려한 언변, 그런 것이 가난한 사역자나 신도의 전도에 미련한 방식보다 효과적이겠는가? 천억의 자산가의 회심이 가난한 과부의 회심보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에 도움이 되겠는가? 전에 한 교회에서 저희 담임 목사님은 삼백억의 자산가가 교회를 잘 안 나온다고 그걸 저희 부, 부교역자들한테 이분을 잃는 건 교회적으로 큰 손실이라는 얘기를 찔림이 일도 없이 하시더라고요. 찔릴 만한 일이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고 진짜로 그렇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아, 재밌는 사실은 교회 학교든 장년보든 제가 이런 질문을 하죠. 세상에 높은 곳, 천억을 가진 사람 또는 아무것도 없는 사람, 어디가 하나님의 일을 더, 어, 능력 있게 할 수 있겠는가 질문하면 백 퍼센트 세상에 위에 있는 사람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질문을 해볼게요. 로마의 황제가 되는 것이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는 것보다 하나님의 나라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가? 뭐 이때쯤 되면 이제 눈치를 채고 우물쭈물합니다. 사실 별로 많은 얘기를 나눌 필요가 없는 공갈빵 같은 주장이에요. 속을 들여다보면 뭐 성경적이고 말만한 게 없어요. 세상에 속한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데 유리한 조건이 되면 세상을 넘겨받았다라고 얘기하는 사탄, 그 유혹은 예수님은 절대로 넘을 수 없는 벽이겠죠. 예수 믿는 대통령, 예수 믿는 연예인, 예수 믿는 사장, 예수 믿는 장군. 반대로 예수 믿는 노예나 예수 믿는 이병이나 예수 믿는 계약직이라든지 세상의 고지에 있는 자들이 가진 권력과 영향력이 너무 막대하기 때문에 거듭남이 없는 신도들은 본능적으로 고지가 점령된다면 선교나 복음화가 더 쉬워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단언컨대 이들은 인간의 무지와 죄악을 깨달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절망뿐인 경험을 한 사람들이 세상적 가치로 하나님의 나라에 유익을 끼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세상의 높은 자리로 올라가 성도의 영향력을 끼치십시오. 이 얘기를 누가 듣기를 원할까요? 세상에 올라가서 영향력을 끼치고 싶은 사람들이 원하겠죠. 이런 설교를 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푸른 꿈을 품은 청년들, 청년들의 대부분은 미래에 대한 꿈이 다 커요. 나는 세상 위로 올라가서 이런저런 걸 할 거야, 이런 생각들이 있죠. 또는 부하기를 원하는 사람들. 이러한 가르침은 그들의 세상에 대한 사랑, 그 능력에 대한 신뢰에 대해서 말씀이 찌르는 것에 대해서 면죄부를 줍니다. 네가 그걸 잘 갖춰서 하나님의 일에 쓰면 돼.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 고지론이라는 게. 세상의 높은 곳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좋은 자리라면 늙은 아브라함, 사라보다는 젊고 힘이 있는 사람들을 택하셨겠죠. 기드온의 삼백 명보다는 수십만의 대군이 있던 미디안을 택하셨을 거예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기보다는 돈 많은, 어, 어부, 대형 어선의 각종 최신 장비에 많은 일꾼이 있는 사람들을 택하셨겠죠. 요한 일서 이 장 십오 절, 여러분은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가 세상을 사랑하면 그 사람 속에는 하늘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 절에도 각 사람은 부르심 받은 그때의 처지 그대로 머물러 있으십시오. 노예일 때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그런 것에 마음 쓰지 마십시오. 그러나 자유로운 몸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어떻게든 그걸 이용하십시오. 자, 고지론은 세상도 탐욕의 대상으로 하는 세상의 높은 곳을 성도가 당당하게 지향하도록 만들어줘요. 세상도 그걸 지향하고 있는데 성도한테 야, 너도 높은 곳을 지향해, 이렇게 해주는 거죠. 물론 세상의 높은 곳이 다 악하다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세상 자체는 높든 낮든 악한 것이 없어요. 세상을 지향하는 사람이 악할 뿐이죠. 요셉도 애굽의 총리였고, 다윗도 이스라엘의 왕이었고, 다니엘도 바벨론의 총리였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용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사용하신 이유가 단지 세상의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내가 쓰기가 진짜 좋, 좋구나 이래서 사용하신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을 읽어보신 분은 아실 겁니다. 고지론은 세상에 군침을 흘리는 옛 사람에게 너무나도 신앙적인 명분을 줘요. 세상을 추구해도 된다. 높은 데로 올라가는데 전혀 거리낄 필요가 없다. 네가 그걸 추구하는데 전혀 문제 삼을 필요가 없다. 그걸 하나님의 이름으로 추구하게 만들어버립니다. 마치 십자군 전쟁 같아요. 신의 이름으로 이 전쟁을 나가자. 심지어 그 지향점에 대해서 영적인 가치를 부여해주죠. 참된 그리스도인이 고지에 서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모든 걸 더해주시는 더하심의 영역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가 될 수는 있어도 성도의 목표가 될 수는 절대로 없습니다. 이와 반대로 미답지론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별로 인기가 없어서 제가 저는 그런 게 있었나 그러고 이제 찾아봤어요. 그게 무슨 얘기인가. 고지론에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의지적으로 세상의 낮은 곳을 향해야 된다. 성도는. 그곳에서 성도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 어, 최일도 목사, 밥 퍼주는 공동체인가? 밥퍼 교회죠. 테레사, 마더 테레사, 그리고 초기의 김진홍 목사. 지금 왜 초기의 김진홍 목사라고 하냐면 김진홍 목사는 더 이상 낮은 데를 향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기득권이에요. 정치 세력과 얽힌 기득권이죠. 세상의 가장 낮은 곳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은 영적 가난함의 마음인가요? 아니면 어, 세상적으로 그냥 가난한 건가요? 자, 세상에서 제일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도 세상에서 가장 탐욕스러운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충분히. 단지 세상에서 낮은 곳, 그 외적인 틀이 핵심이라면 그것은 율법주의와 전혀 다를 게 없어요. 속이 해결되지 않았는데 금욕하고 자기 걸 다 팔아버린 거린들과 함께 산들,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또한 미답지론이 명령에 의한 순종이라면 그것은 그에게 의를 쌓기 아주 좋은 자기 의의 장이 돼요. 자발적 희생, 자발적 빈곤, 자발적 고통. 저는 테레사 수녀의 그 얘기들을 나중에 읽어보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는데, 고통에 울부짖는 환자들에게 마취제나 진통제를 주지 않았대요.
의지적으로, 신앙적 이유로. 마더 테레사가 운영하는 의료시설에는 변변한 검사도 할 수 없는 그런 곳이었는데 항생제와 해열 진통제를 무작위로 처방을 합니다. 정말 죽겠다라고 하면 그냥 주는 거예요. 뭐가 뭔지도 검사도 제대로 안 해요. 그가 계획보다 섭리를 선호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같은 이유로 말기 암 환자에게는 진통제를 처방을 극도로 제한을 합니다. 이유는 고통을 신의 섭리라고 봤대요. 또 마더 테레사는 가난에 집착을 했는데 기부금이 몰려들어도 병원 시설 및 극빈자들에게 사용을 하지 않았어요. 물론 자기도 쓰지 않았습니다. 극도의 가난만이 사람들의 종, 사람들을 종교로 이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이상한 철학이죠. 아, 마더 테레사는 아이티에서 독재자를 옹호했고 그의 선정을 칭찬, 칭찬을 합니다. 근데 굉장한 기부를 했어요. 여러분, 마더 테레사가 받은 뭐 국제 기업이나 정치인이나 또는 이런 부정한 돈을 모은 사람들에 대한 기부가 상상을 초월하는데, 어, 항상 거기는 빈곤 상태를 유지하려고 했대요. 이미 좋은 시설을 충분히 채우고도 남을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그는 매우 많은 금액을 카톨릭에 헌금을 합니다. 뭐 유독물, 유독물질 관리 소홀로 이십만 명의 피해를 입은 보팔 참사, 거기에는 용서를 해야 된다. 그 사람들을. 그러니까 그 참사를 일으킨 사람들을 용서해야 된다는 얘기를 했고, 방글라데시 집단 성폭행 피해자들에게는 낙태만은 안 된다라고 또 호소를 했어요. 어, 이 한 영국계 언론인이 마더 테레사의 행적을 밀착 취재를 했는데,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뭐 세상에 속한 사람 또는 카톨릭들 다 얘기하죠. 우리가 마더 테레사 그러면 거의 천사가 내려온 걸로 이미지를 기억하고 있잖아요. 막 애기 안고 막 이러고 있는 거. 근데 그 뒤를 찾아본 그 언론인에 대해서 지옥에 가게 될 것이라고 사람들이 비난을 했어요. 그 목적이 뭐였냐면 고통을 성실하게 덜어주는 게 아니라 죽음과 고통 그리고 굴종에 기반한 일종의 신흥 종파를 설, 설파하는 거나 다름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자기 심장질환, 노안과 싸울 때 서양에서 가장 우수하고 좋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본인은.
어, 말기암을 참을 수 없는 환자에게 이렇게 얘기했대요. 당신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처럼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당신에게 입을 맞춰주는 것입니다. 고통은 주님의 사랑입니다. 그랬더니 환자가 비명을 지르면서 주님께 자신을 사랑해주지 말아달라고 좀 부탁 전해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주님은 고통이나 가난을 추구하라고 하신 적이 없어요. 그냥 자학입니다, 이건. 고통을 어, 신앙으로 여기는 거죠. 마음이 가난함에 대한 얘기로 하실 말씀이 있다면 그건 영적 가난에 대한 부분이지 육체적인 영역의 걸 뜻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육체적 영역의 것은 세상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자활적 가난. 기독교에만 그게 있는 게 아닙니다. 대표적으로 미답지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결국이 아주 의외인데, 마더 테레사는 자신이 오십 년 동안 하나님을 임재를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 그걸 고해에서 고백을 했는데, 그녀가 노벨상 수상을 할 때는 이게 다 예수 그리스도의 어쩌고 이거랑 완전 상충되는 속 얘기를 이쪽에다 해놓은 거죠. 어, 좋고 아름다운 이미지 뒷면에는 고지론보다 추악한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더 많은 자기의와 영예를 쌓아요. 과연 주님의 뜻대로 낮은 곳으로 간 사람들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에게 칭찬과 영예를 누릴 수 있을까요? 사람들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야, 저 사람은 진짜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다 이럴까요? 절대로 안 그렇습니다. 세상은 그들을 미워하게 돼 있어요. 진짜로 그가 하나님 뜻대로 낮은 곳으로 갔다면. 미답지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많은 부분이 상상할 수 없이 세속적이라는 사실, 이 뒷면이죠. 예전에는 우리가 알 수 없었지만 지금은 인터넷만 찾아봐도 나옵니다. 그분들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또 하나 봐야 되는 부분은 세상에서도 고지론을 추구한 사람이 있죠. 높은 데가 일하기 좋다. 또 그리스도와 상관없이 낮은 데로 가서 자기를 헌신하는 자기 만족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스도의 몸된 성도라는 존재만 할 수 있는 일이나 지향점이 전혀 아닙니다. 자, 하나님의 일은 방식, 수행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리스도 안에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게 되는 생명에 관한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음악하는 사람들, 막 사람들을 조직하고 음악을 만들어내는 것도 세상은 할 수 있어요. 여러분, 뭐 핸델의 무슨 뭐 이런 음악, 뭐 바하의 무슨 찬송곡 같은 거, 기독교 일도 안 믿어도 불교 믿어도 가서 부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찬양은 세상에 속한 사람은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고지론이나 미답지론 같은 얘기는 마치 고기를 잡을 때 어떤 방식으로 잡아야 되느냐를 논의하는 거랑 비슷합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는 명령은 우리가 이성적으로 정립할 수 없는 방식이에요. 이 방식이 우리한테 주는 얘기는 뭐죠? 예수님이 하라고 하시는 대로 그때 가서 하면 되는 거예요. 왜? 언제는 뭐 오른쪽으로 던져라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무조건 깊은 데로 가서 던지면 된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의 예측이나 계획이나 방식을 완전히 무력하게 만드는 오직 하나님만의 방식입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자기 절망이 없는 사람들은 절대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지 않습니다. 방식의 의미를 두는 사람들이요. 성도는 언제나 그리스도와 함께 지금 주신 삶의 자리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 신앙의 목표예요. 고지도 미답지도 다 내 기준 아닙니까? 어디까지가 고지예요? 이미 고지에 있는 사람들은 더 올라가려고 합니다. 어, 오히려 고지나 미답지가 영광을 돌리는 자리가 되는 순간 지금 내게 주어진 자리는 쓸데없는 자리가 되는 거예요. 난 절로 가야 돼. 난 일로 가야 돼. 다 이러고 있죠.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그 삶의 자리에서 주신 일에 하나님 안에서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은 필요에 따라서 그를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실 거예요. 우리의 의지와 관계없이요. 나는 비천에도 처할 줄 알고 풍부에도 처할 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이죠. 그래서 능치 못함이 없다라는 얘기를 그 다음에 하는 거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능치 못함이 없다. 나는 어디의 자리에도 처할 수 있어. 이 얘기예요. 고지든 미답지든 그건 내가 지향할 바가 아니라는 거예요. 성도는 어디에서도 맡겨주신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